육지와 바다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지구. 지구에 있는 물의 총량은 약 14억 세제곱킬로미터에 이릅니다. 그중 바닷물이 약 97.5%로 지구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죠. 한편 식수로 쓸 수 있는 담수는 2.5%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중 69.6%는 빙하나 만년설, 영구동토를 포함한 빙설로 존재하며 나머지 30.1%는 지하수로 흐릅니다. 결국 전체 담수 가운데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호수나 하천의 물은 0.39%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. 강수량이 풍부한 열대 지역에는 하천의 유량 또한 풍부하지만 서남아시아 및 북부 아프리카 지역, 그리고 중남부 아프리카 지역 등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 쓸 수 있는 물이 부족합니다.